어느 순간부터 성나가게 만드는 우리 보스 리워드. 칠흑은 고사하고 에스텔라 같은 쌈마이 여명조차도 모습을 드러낼 여지가 눈곱만큼도 없으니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메이플 보스들에게 섭섭함을 감추지 못하고 왜 나만 안 주냐라는 감정을 갖는다. 아니 이 새끼야, 보스를 하는 것 그 자체가 재밌는 것이거닐 너무 보상만 바라는 건 이해타산적이지 않냐 싶을 수 있는데, 물론 석가모니 형님 버금가는 마음가짐 가진 매붕이라면 이런 심정으로 다정다감하게 보스 돌 수 있겠지만, 최근 들어 친창에서 남들은 모두 칠흑 먹는 것을 보니 칠흑은커녕 아방상 같은 것조차 주지 않는 얘네들한테 섭섭함을 감출 수 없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 심리다. 모든 모험과 도적의 고향이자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는 영원한 메이플의 낭만 커닝시티에서 생각에 잠긴다. 붉게 물든 저녁 노을과 따뜻하기 그지없는 햇살빛이 다음 주는 반드시 릴의 사례비 뜰 거라고 위로해주는 듯하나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계속 속고 돌아 릴의 모습 본지도 어느덧 두 달이 다 됐고 그마저도 일렙이었다. 이런 상황이 영 안타까웠던 건지 우리 메이플은 농축기라는 야무진 보상을 추가해 마음을 달래주는 듯 싶었지만 야무지긴 개꿀 잘 나오지도 않는데 나와봤자 조각 하나급이다. 이런 상황에서 이따금 써먹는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동안 함께해온 필자의 전우인 아이템들을 바라보며 아이템과의 추억을 회상하고 외관을 감상하는 일이다. 사람마다 정도는 다르겠지만 보통은 이렇게 많은 템 중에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favorite 아이템이 있기 마련이고, 필자의 경우는 이 루즈 컨트롤 머신 마크라 볼 수 있다. 그냥 성능이 야무진 것도 있지만 사실 그런 것보다는 다른 칠흑 아이템들과 다르게 얘는 깊은 사연이 있다. 요즘 칠흑 같은 경우는 교환 가능이라 그냥 무지성 구매해도 구매해놓고 마음에 안 들 시 바로 정 떼고 다른 거로 갈아타지만, 저루컴마의 경우 칠흑 영교불인 레전드 그 자체인 시대에 손가락 벌벌 떨어가며 깨지 말지 수도 없이 고민하고 낀 템이라 다른 칠흑보다 훨씬 정이 많이 들었고, 이런 메자타임마다 이 아이를 보면서 차분하게 마음 달랜 적이 정말 많다. 하지만 지금은 어째서인지 마음이 좀 싱숭생숭한데, 그러니 특단의 조치로 메자타임을 극복해보도록 하자.
오랜만에 사람 많은 번화가로 나가는 만큼 만반의 준비가 필요한데 먼저 필요한 건 마음가짐이다. 깊은 명상 후 책상에 있던 호시노랑 눈을 맞춘 다음 잘 갔다 오겠다는 안부 인사를 전하고 짐을 싸보자. 먼저 지난번 고래산 등반 때는 이 구형 에어팟을 썼지만 세상 무섭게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었다. 남들 다 투 알맞 끼는데 나 홀로 샤레마를 낄 수는 없으니 큰맘 먹고 additional 큐브 열일곱 세트에 맞먹는 삼십사만 원이라는 거금을 주고 에어팟 프로투로 장만했다. 여기에 귀염뽀짝한 아로나 키링까지 덧붙였으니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장군님처럼 어깨 펴고 당당히 걸을 수 있을 자신감을 가지며 출발하겠다. 목적지에 거의 도달했을 때 근처에 있는 삐딱번쩍한 어마무시하게 거대한 빌딩이 필자를 사로잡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건물이 한 천억 원 정도 한다면 additional 큐브로 치환할 시 오백만 세트 정도의 가격이며 캐릭터로 환산할 시 대략 주스택 칠만 대 캐릭터를 만 사천 개 정도 양산할 수 있다고 보면 된다. 뭔가 빌딩이 혜자스럽게 느껴지는데 기분 탓일까? 건물 안에서 목적지를 찾아 헤매던 중 걸출한 그림을 발견. 이게 요즘 일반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애니라고 들었는데 필자는 맛봐서 시청 못했지만 누가 봐도 따뜻한 가족 애니로 냉혈한 현대사회에서 센세이셔널하게 유행하는 이유가 있다. 서서히 입구 쪽으로 가니 말쑥하게 차려입은 신사분들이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는 게 들렸고 가까이 다가가자 블루 아카이브에 있는 유카라는 장발 캐릭터와 시로코라는 단발 캐릭터 중 누가 더 아름다운가라는 주제로 훌륭한 토크를 하고 계셨는데 이게 참 어려운 문제지만 낮에는 유카, 밤에는 시로코가 아름답지 않나 싶다. 그렇게 들어온 가게에는 뽀짝한 아이들이 정말 많았는데 여러모로 복잡한 이벤트 중이라 가게에 들어와도 되는지 직원한테 혹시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라고 물으려는 순간 입도 안 뗐는데 직원이 블루 아카이브 보러 오셨죠? 들어가세요. 이렇게 먼저 말해줘서 얼떨떨하게 들어왔는데 역시 입을 안 떼도 잘생긴 관상을 바로 파악하시는 걸 보면 이 게임 유저들의 얼굴 평균이 높다는 걸 오늘도 느낀다. 아무튼 참으로 많은 상품들이 있고 모조리 사고 싶지만 원래 이런 굿즈라는 게 사면 살수록 끝도 없을 뿐더러 지갑 사정도 생각해 구매 목록을 신중히 정해보겠다. 이 아이는 필자가 정말 좋아하는 토끼라는 학생인데 갖고 싶지만 안경도 안 쓰면서 안경 닦기를 사는 건 자제한다. 여러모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점이라 볼 수 있고 눈에 들어온 건 이 교통카드 스티커들인데 화면에 나오는 건 아리스라는 학생이며 정말 귀염뽀짝하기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실용도를 따져보자. 필자는 교통카드를 쓰지는 않지만 어찌저찌 개조한다면 뭔가 활용의 여지가 있을 것 같으니 챙기도록 하겠다. 이런 아크릴 피규어 역시 정말 귀엽지만 오늘은 실용성이 있는 걸 사기로 마음먹었으니 참아야만 한다. 그러던 와중 최고의 실용성 아이템을 발견했는데 가격은 좀 비싸긴 해도 정말 탐나는 디자인의 담요다. 실용성은 물론이요, 의자에 잘 건다면 기상했을 때 우리 학생들이 바로 따뜻하게 맞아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으니 큰 맘먹고 장바구니에 담으며 구매 목록이 확정됐다. 그렇게 사람 더럽게 많은 지하철 타며 집 다와가는 중 쇼핑백이 반투명이라 집에 오는 지금까지 우리 아리스가 어림잡아 수백 명은 되는 사람들에게 보여진 것을 확인했다. 집에 와서 담요 실물 디자인을 확인해보니 참으로 든든했고 이런 침구류의 퀄리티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재질 역시 극세사 솜털 뺨치는 부드러움을 자랑했는데 여기 키포인트로 이 고리를 활용해 내 몸의 망토 형태로 자연스럽게 걸치고 지나다닐 수 있는 것도 크나큰 장점이다. 요즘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중고등학교에서 여자애들이 추운 겨울 교복 위에 담요를 많이 걸치고 복도를 활보했는데 요즘도 그런다면 현역 중고등학생들에게 참 좋은 아이템일 듯하다. 이제 구매한 교통카드 스티커를 활용해 봐야 하는데 문제는 체크카드나 신용카드에 필수로 있는 아이씨칩 부분이 안 뚫려 있어서 이걸 장인정신으로 망가지지 않게 한 땀 한 땀 신경 쓰고 집착해본 후 가게에 찾아가 계산이 되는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다.
계산이요.
천이백 원이요?
꼭 꼽으면 되나요?
네네. 네, 결제 되셨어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아무튼 이렇게 메자타임 극복기 영상을 찍어봤으며 많은 매붕이들이 필자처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길 바라고, 최근 우리 메이플이 결정석 패치로 어수선한 와중에 많이 기괴하고 불쾌한 사상이 엮여져 피곤한 상태다. 창섭 이형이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리라 믿고 영상 마치겠다.